안녕하세요. 직접 써보고 먹어보고 추천하는 쿡씨입니다. 오늘은 트레이더조에서 가을 감성 제대로 느끼고 왔는데요. 지금 사야 하는 신상 핫템과 재입고된 인기템, 그리고 아직 많이들 모르는 숨겨진 꿀템까지 놓치면 후회할 아이템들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매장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눈에 띈 과일이 있는데요. 바로 코미스 페어예요. 프랑스 품종인데요. 우리나라 배처럼 아삭하게 씹히는 크런치한 식감이 아니라 버터처럼 부드럽게 녹는 식감이고요. 감미로운 향미가 있는 게 특징이에요. 단 이 배는 바로 먹으면 안 되고요. 익힐 때까지 기다리는 게 포인트인데요. 집에 가져가신 다음 실온에 두고 살짝 눌렀을 때 들어가는 정도가 바로 먹을 타이밍이에요. 그때가 달콤하고 부드럽고 과즙이 팡팡 터지는 진짜 맛을 느끼실 수 있어요. 냉동 코너에서 이거 보셨나요? 가지를 넣은 세 가지 치즈 파스타인데요. 성분을 보면 으깬 토마토, 볶은 가지, 모짜렐라를 포함한 세 가지 치즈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 그리고 sea salt 등이 들어갔고요. 한 팩에 두 개씩 들어있어서 나눠 먹기 딱 좋아요. 전자레인지에서 2분 30초 데웠어요. 스모크 프로볼라 치즈의 은은한 훈연향이 입안 가득 퍼지면서 가지의 식감도 좋고요. 토마토 소스의 간도 아주 알맞아요. 치즈가 풍부한데 느끼함 없이 너무 맛있어요. 한 입 먹으면 이거 제대로 만든 파스타네 감탄하게 돼요. 강추하니 꼭 드셔보세요. 바쁜 저녁이나 주말 디저트에 고급 카페 분위기 내고 싶다면 이 메이플 버터 타르트가 정답이에요. 총 12개 들어있고요. 미니 타르트 하나당 80칼로리예요. 에어프라이어에서 화씨 300도에 6분 돌렸어요. 한 입 베어 물면 바삭하게 부서지는 얇은 타르트 쉘 안에 리치하고 부드러운 메이플 버터 필링이 꽉 차 있는데요. 메이플 시럽이 그대로 디저트로 변신했다는 말이 딱이에요. 달콤하고 진한 풍미, 모양도 예뻐서 진짜 카페 디저트 느낌 나요. 시즌 한정 제품이라 금방 품절될 수 있으니까 보이면 무조건 장바구니에 넣으세요. 시밋 sesame bread예요. 시밋은 터키 길거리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전통 빵인데요. 한 봉지에 두 개씩 두 팩 묶음이고요. 둥근 링 모양 겉면엔 참깨가 가득 묻어있고 터키식 베이글이라고도 불리는데요. 냉동 상태로 보관하다가 필요할 때 꺼내 데우기만 하면 돼서 간편해요.
오븐에서 350도 4분 구웠어요. 쫀득한 식감에 고소한 참깨향이 확 퍼지는데요. 현지 맛이 꽤 잘 살아있어요. 이 빵에 새로 나온 크림치즈 spread를 곁들이면 아주 찰떡궁합이에요. Whipped 크림치즈 spread인데요. Sun-dried 토마토와 마늘, 스파이스, 파마산 치즈까지 들어있어서 고소하고 진한 피자 풍미가 정말 매력적이에요. 휘핑크림처럼 부드럽고 가벼운 질감이라 입안에서 사르르 퍼지고요. 한 숟가락 먹으면 마치 피자 한 조각을 먹은 듯한 느낌이 들어요. 짜지 않고 creamy해서 부담 없고 특히 seaweed bread에 발라 먹으니까 고소함이 배가 돼요. 간식으로도 브런치용으로도 완전 강추예요. 또 하나 맛있는 spread가 나왔는데요. 브리치즈 spread예요. 브리 특유의 겉껍질은 제거하고 안쪽에 creamy한 부위만 사용해 만들어서 질감이 정말 부드럽고 잘 펴져요. 브리 본연의 고소함과 은은한 버섯향이 그대로 살아있어서 빵이나 크래커에 바르기만 해도 고급 치즈 plate 느낌이 완성돼요. 와인 안주로도 두루두루 잘 어울리니까 보이면 냉장고에 꼭 쟁여두세요. 헬로윈이 다가오면서 이 재밌는 스낵도 다시 등장했어요. 유령과 박쥐 모양으로 만든 감자칩인데요. 두께가 얇고 아주 바삭해요. 감자의 기본 맛을 살린 담백한 맛이라 짜지 않고 가볍게 즐기기 딱 좋아요. 개인적으로는 케첩에 찍어 먹으면 훨씬 맛있더라고요. 이 제품은 할로윈 시즌 한정으로만 출시되기 때문에 보일 때 꼭 구매해보세요. 스낵 하나로도 할로윈 분위기 확 살릴 수 있어요. 요건 매운맛을 좋아하신다면 꼭 드셔보세요. 고스트 페퍼의 강렬한 매운맛과 바삭한 식감이 일품인데요. 약간 두께감이 있어요. 짠맛은 적고 맛있게 매콤해요. 이건 이탈리아에서 온 제품으로 구운 빵 안에 진한 마늘버터 소스와 치즈가 가득 들어있는데요. 오븐에 굽기만 하면 완성돼요. 마늘의 깊은 풍미 덕분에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여기에 계란이나 마리나라 소스, 미트볼 등을 곁들이면 마늘 풍미와 함께 훨씬 더 풍부한 맛을 즐길 수 있어요. 간편한 저녁 식사나 파티 안주로도 제격이고요. 가격도 부담 없으니 맛있고 가벼운 한 끼로 추천드려요.
버터넛 스쿼시 라자냐예요. 버터넛 스쿼시 퓨레에 로즈마리, 훈제 프로볼라 치즈로 풍미를 더했고요. 1인분이 320칼로리예요. 오븐에서 화씨 400도 45분 구웠어요. 라자냐 위에 빵가루랑 호박씨가 뿌려져 있어서 식감이 더 풍부하고요. 버터넛 스쿼시 퓨레와 라자냐 누들의 텍스처가 아주 크리미하고 맛은 달큰하면서 살짝 담백한 편이에요. 비건 지향하시는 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고요. 부드러운 버터넛 스쿼시의 맛을 찾고 계셨다면 요거 한번 드셔보세요. 이번에 발견한 글루텐 프리 스낵인데요. 크랜베리와 건포도가 잔뜩 박혀있고 얇고 바삭하게 구워졌어요. 은은한 달콤함과 식감이 균형 잡혀 있어서 치즈나 잼 곁들이기 딱 좋은데요. 앞에 소개드린 두 가지 스프레드를 발라 먹어봤는데 정말 잘 어울려요. 간식템 리스트에 이것도 꼭 추가하세요. 이맘때면 꼭 돌아오는 인기 스프레드죠? 페퍼 젤리예요. 레드와 그린 피망이 들어있고 설탕과 식초로 달콤 새콤한 맛을 내면서 동시에 할라피뇨 페퍼와 칠리 페퍼로 매콤한 맛을 냈어요. 피망이 작게 잘라져 있어요. 첫 맛은 달콤한데 뒤로 갈수록 매콤한 맛이 은은하게 올라와요. 전체적으로 매운맛보다는 달콤한 맛이 더 강해서 치즈나 크래커에 곁들이기 좋아요. 가을 겨울 시즌 한정 제품이라 이 제품 기다리셨다면 지금 보일 때 구매해보세요. 요건 가을 분위기 제대로 살린 제품인데요. 펌킨 퓨레와 버터넛 스쿼시 퓨레, 마스카포네, 리코타, 파마산 치즈 등이 들어있고요. 이 제품은 에어프라이어에서 조리하는 걸 추천해요. 화씨 350도에서 5분간 구웠어요. 얇고 바삭한 페스트리 속에서 부드러운 호박과 치즈 퓨레가 입안 가득 퍼지는데요. 호박과 치즈의 조화가 정말 예술이고 간도 딱 알맞아요. 은은한 마늘향과 치즈 풍미가 감돌아 아주 맛있어요. 초겨울까지 만나는 시즌 한정 제품이라 꼭 추천드려요. 이 치즈딥은 제가 애정하는 재구매템인데요. 성분을 보면 사워크림, 체다 치즈와 크림치즈, 그리고 구운 해치 green chili pepper가 들어있는데요. 해치 칠리 페퍼는 뉴멕시코주 해치 지역에서 재배된 고추를 뜻해요. 전자레인지에서 2분 정도 데웠어요.
이 dip은 부드럽고 creamy한 식감과 풍부한 치즈 맛이 일품인데요. 여기에 smoky한 해치 칠리와 할라피뇨가 들어가 약간 매콤함이 있고요. 마늘과 훈제 파프리카의 깊은 풍미까지 더해져서 지금까지 트레이더조에서 나온 치즈 dip 중 역대 최고의 제품이 아닐까 싶어요. 이 제품은 한정판으로 요맘때만 만나볼 수 있어요. 강추하니 놓치지 마세요. 아주 핫한 신상인데요. 바닐라 슈가예요. 가격은 $3.99예요. 버번 바닐라 bean을 곱게 갈아 설탕에 섞어 만든 건데요. 인공 향신료 없이 천연 바닐라 bean만 쓴 점이 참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그런지 바닐라의 진하고 풍부한 향이 정말 살아있어요. 팬케이크나 오트밀 위에 살살 뿌려도 좋고요. 식빵에 버터만 바르고 솔솔 뿌려 먹었는데 정말 맛있더라고요. 핫초콜릿이나 라떼, 아이스크림에 살살 뿌려만 줘도 맛이 확 올라가요. 자연스럽고 고급스러운 단맛을 찾으신다면 꼭 한번 써보세요. 가을 한정으로 출시한 시나몬 롤 립 마스크예요. 패키지 디자인도 너무 귀엽죠? 뚜껑을 열면 시나몬 롤처럼 소용돌이 모양으로 돌돌 말려 있어요. 시나몬 롤에 달콤하고 따뜻한 향이 나는데요. 시어버터, 코코넛 오일, 비타민 E 등이 함유되어 있고요. 가볍고 실키한 질감으로 끈적임 없이 부드럽게 발리며 입술을 편안하게 감싸줘요. 자연스러운 윤기를 더해 daily 사용하기에 너무 좋아요. 특히 이 제품은 $25 하는 라네즈 lip sleeping 마스크 대체템으로도 아주 유명해요. 가격이 착해서 감성과 실속 모두 챙길 수 있어요. 다만 달콤한 시나몬 롤 향에 대한 개인적인 취향이 갈릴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가을 시즌에 딱 어울리는 pumpkin 핸드크림이 나왔어요. 트레이더조 핸드크림은 원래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유명하잖아요. 시어버터와 호박 추출물이 들어있어서 바를 때 질감이 부드럽고 보습력도 뛰어나고요. 이번 제품도 촉촉한데 전혀 끈적이지 않아서 손에 답답함이 없어요. 요건 호박 spice 향이 진하고 꽤 오래 지속돼요. 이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마음에 드실 거예요. 또 하나의 한국 제품이 들어왔어요. 제주에서 재배된 고품질 녹차잎으로 만든 마차가 함유되어 부드럽고 은은한 녹차향을 느끼실 수 있는데요. 스틱형 파우더라 물이나 우유에 간편하게 타서 마시기 좋아요. 단맛이 꽤 강한 편이라 쌉싸름한 마차 맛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부담 없이 즐기실 수 있어요.
반면 마차 본연의 맛을 원하신다면 다소 아쉬울 수도 있어요. 그래도 제주산 마차가 들어간 만큼 한 번쯤 꼭 시도해 볼 만한 제품이에요. 출시된 지 며칠 안 된 따끈한 신상 mixedberry lemon curd예요. 영국산 제품으로 상큼한 레몬 커드에 블랙베리와 라즈베리 같은 혼합 베리가 어우러진 스프레드인데요. 뚜껑을 열면 상큼한 향이 확 퍼지고 질감은 매우 부드럽고 크리미해요. 맛은 레몬의 산미에 베리의 은은한 단맛과 풍미가 더해져 전체적으로 고급스럽고 산뜻한 맛이에요. 기존 레몬 커드의 새콤함보다는 좀 더 buttery한 맛이 강해요. 크루아상이나 요거트, 스콘에 곁들이면 정말 잘 어울려요. 베리 풍미가 살짝 약하긴 하지만 달콤하고 맛있어요. 분위기 있는 가을에 상큼함을 더하고 싶다면 얼른 get하세요. 늦으면 품절될 수 있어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그럼 오늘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며 다음 추천템으로 돌아올게요.